밥 먹고 휴가 한번 적어주라. 친구랑 놀 생각은 말아주라.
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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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좀 주라.
코로나로 핑계대지 말아라. 밥 먹고 커피 먹고 다 하면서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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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련회 하자.
야, 어디 가냐, 머리 다 뜯긴다.
와라 와라 수련회로 수련회 도대체 어떻게 안 모이고 할 수 있지?
딴짓할 생각은 마이소. 일 년에 한 번뿐인
우리 수련회 날인데 바쁜 척도 하지 마이소. 안전한 힘이 되면 우리 모두 함께 모여요.